아저씨. 깡이야, 아저씨 일하지 마. 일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달리는 아침부터 어디 갔냐?
좀 많은
깡이야, 시끄럽게 해서 아저씨들 시끄럽게 한다.
아니 걸어다녀 무슨.
다리 아파 이씨. 야 봐봐 얼마나 일을 열심히 해. 열심히 좀 따라서 좀 배워서 해라 좀.
<laughs>
어? 토마토는 이제 애새끼들 저기 비료도 안 줘갖고 빼실빼실해갖고 만들어 놓고 말이야.
약한 걸 샀어, 약한 거.
약한 거 샀어도 그 저기 영양제 파는 거 있어 8,000원짜리.
예.
저 농협 가면은 그거 저 한 숟가락씩만 퍼놓으면은 쫙 고추고 뭐고 쫙쫙 올라가.
네.
AK 비료 많이 들어가지고.
아니 그 동네에서 산을 넘어가야 돼. 걔네들 고양이 둘이 싸운다 싸운다. 아, 걔네들 웃긴다. 야 큰 애들 둘이 장난치는 거. 노란거하고 저거.
아 올해 오이가 저 모양이요? 예?
아 병 온 거야.
작년에는 오이 상태. 야, 깡. 요즘에 보이지가 않았어.
바빴어요, 그래.
상추 뜯어야겠네 이거. 우리 아예 뜯지도 않았어 저.
아유, 저 맨날 먹는데도 너무 많으니까 감당이 힘드네.
저거 시금치 좀 솎아가요.
시금치요?
왜 저기 시금치 있잖아요.
시금치가 어딨어? 아, 시금치 된장국 끓여 먹으면 맛있지.
저거 좀 솎아가. 일로 빠져나와 봐 한번. 야, 금호라고 여기 빠져나와 보라고. 어?
깡이야, 시금치 구경 가자.
야, 금호물 한번 빠져나와 보라고.
일로 와봐.
저기 있잖아, 저. 뭐가.
얘가 수염이 달려서 가자, 가자, 깡이야. 벌써 더운지 그늘만 찾아다닌다.
아침에 풀 좀 뽑으려 했더니 벌써 너무 뜨거워가지고 <laughs> 못하겠어. 달리! 깡이야, 달리 어디 갔냐? 아휴, 녀석. 귀여워. 사진 한 장. 치즈, 찰칵, 김치. <laughs> 이쁜이들. 풀 좀 줄게. 기다려 그럼. 들어가야. 들어가야. 경자씨, 풀 좋아? 자. 앤디, 앤디, 미로. 자. 마늘 안 나왔어? 경자야, 경자. 좀만 기다려. 다 한 일주일 정도 기다리면은 더 좋을 거야. 캐치는 이제 완성돼. 시금치 먹어볼래? 자, 몸에 좋은 시금치. 딱 한 번 정도 끓여 먹을 시금치. 많이 보던 거야? 좋은데? 경자야. 경자.
경자, 왜 그래? 응? 이제 애들이 캐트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여기가 너무 낮아가지고 <laughs> 진짜 수도가에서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계속 부딪히네. 여기는 이렇게 딱 지나다닐 수 있게끔 높이긴 높인 건데 여기는 어떻게 방법이 없어. 자꾸 부딪히. 여기서 일어나면서 부딪히네. 일어나면서. 달리야, 어디 갔다 와? 아이고 녀석, 아저씨가 그렇게 불렀는데.